야,
오전, 오전 경기 몇 시야? 열두 시 반이래. 어, 그래, 그래. 잔디 지켜봐. 어, 잔디 지켜봐. 어, 너무 재밌어. 지금 우리끼리 하니까 너무 웃겨. 너무 재밌어.
이창훈 고문이 이겼어요.
어, 봤어, 봤어, 봤어. 아, 알았어. 음.
일 번 코트 게임 진행하겠습니다. 중국클럽의 황국진, 김준수, 에스엠의 황신규, 김한설 선수
근데 헬스클럽 될 줄은 몰랐다.
그러니까,
아,
입장해주세요.
아,
신기하다. 박빙이었는데, 박빙.
음, 야,
아, 형규.
연수야! 잘하자, 연수야! 음, 팔이 짧은 거야, 팔이. 나이스. 잠깐, 저기 인문에 보러 가야겠다. 맞아, 맞아. 어이. 자, 지금 김형규, 김현수조가 십구 대 십으로 박진명, 그다음 박정도조를 앞서고 있습니다. 와, 야, 좋았다. 현규 수비 좋았어. 자, 지금 이십 대 십으로 앞서고 있습니다. 김형규, 김현수, 메시, 리시. 아, nice down the line. 자, 이십일 대 십. 요 경기 후에 바로 구인모조로 갑니다. 아웃. 음흠. 오, 잘 간다. 라인. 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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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. 자, 이십일 대 십이. 이.
이야, 잘 튼다, 잘 틀어. 이제 이십이 대 십이로 아마도, 아, 십이? 음. 어쨌든 김현규, 김현수조가 앞서고 있습니다. 어, 세다. 아, 아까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아, 나이스. 마무리 못 하시네요. 나이스 드랍. 인모네가 오 대 십으로 지고 있구나. 절로 가야겠다. 요거만 보고. 여기 거의 끝났어. 인모네로 갑니다. 인모네로 가겠습니다. 여기는 거의 끝났어요. 김현규, 김현수조가 거의 더블 스코어. 자, 지금 십, 어, 칠 대 십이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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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플레이가 평소답지 않아. 아, 이런 거 아니야. 안 돼, 안 돼.
이 번 코트 삼 위의 이미철 신춘식, 스타 황신솔, 삼 위 안동균 게임 진행하겠습니다.
나이스! 아, 아까비.
삼 번 코트 게임 진행하겠습니다. 양진의 박세영, 김상배, 광진의 김창준, 김철준 선수.
아, 실수가 이렇게 많지, 진우가? 평상시에 안 그런데. 야! 아. 나이스! 좋다! 음.
어디가 올라왔어?
잘 치는 팀 있어. 잘 치는 팀 있어.
그냥 올리면 올라오면 때리고. 그 웬만하면 가운데 쪽으로 치는 것 같아. 사이드는 정확하지 않으면 아웃입니다.
자, 구인모. 야, 아까비, 아까비. 자, 육 구, 육 대 구, 십육 대 구로 지고 있지만, 금방 쫓아갑니다, 이 정도는. 나이스! 나이스! 자, 자릿수 바뀌었고. 아, 나이스! 자, 몇 개 안 나? 차이 안 나?
어!
근데 여기 대회 나갔을 때
됐어! 다 쫓아왔다! 어, 럽섭!
그건 형님이 됐어.
사육, 사육! 저쪽 끝에 회장님하고 명장님하고 치시네. 어, 다시 시작했어. 아, 육 대, 칠 대.
담배 한번 피고 와도 되겠어?
어.
열심히 기다려 주겠어? 담배 하나 피고.
아웃. 자, 박빙, 오칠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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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흔들렸어. 아, 아까비. 아까비. 진우답지 않아. 야, 좋았다. 자, 육팔, 십육 대 십팔. 아, 인모 라운드, 백. 구육. 많이 쫓아왔어.
같이 온 사람은 아닌데, 내, 내 정면에.
됐어. 아, 까비. 십육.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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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나이스, 나이스. 아이고, 아이고, 민망했어.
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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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래, 이래. 이칠이칠. 어! 자, 팔이. 그래서! 어이! 자, 이십 대 이십이. 두 점 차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그런 거 안 돼. 자, 삼, 이, 삼, 삼 대 이십, 이십삼 대 이십. 어이, 걸렸다. 자, 매치 이십. 그래서 지금 다 세 팀 다 일 승일 텐데. 어, 이십일 대 매치. 잡나요? 아, 이십이 대 매치. 이걸 잡어? 이걸 잡어? 어이! 야, 이걸 잡어! 야, 이걸 잡어! 야, 이걸 잡어! 야, 듀스! 야, 이걸 잡어? 아!
오 번 매트 진행하겠습니다.
아까비.
에스엠의 김선칠, 고정일, 커널클럽의 이수연, 편여범.
야, 아니, 세 팀 다 일 승 일 패 아니야, 그럼? 세 팀 다 일 승 일 패 아니야? 인모야, 세 팀 다 일 승 일 패 아니야?
맞아요.
그럼 어떻게 돼?
뭐 어쨌든 게임이 끝난 건데 뭐 순위도 없고.
어. 순위 있어. 어쨌든 일 위?
그러면 어차피 일일걸요?
아, 오케이, 오케이. 일 위야. 음. 음. 네. 어이. 그렇습니다. 아, 멋진 경기 감사합니다. 예. 멋졌어, 멋졌어.
네?
누님, 응원이 좀 부족하신 것 같은데.
네. 아니에요.
아.
퇴근했습니다.
예.
우리 팀이 늦게 몸 풀렸어.
아, 늦게 몸이 풀렸다. 예. 여기 아직 몸 안 풀리신 분 두 분 계신데, 여기 어떻게, 어떻게 내년 봄쯤 풀리실 예정이시죠?
아, 일 년 뒤에 풀릴 것 같습니다.
오케이, 오케이. 기대할게.
맞죠, 맞죠.
어. 웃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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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웃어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에스엠 화이팅!
어, 맞아, 맞아, 맞아.
되게 기운이 없었는데. 이제 먹으러 가면 되나요?
어, 그래야지. 먹으러 가야지. 끝났어? 경기?
아니요, 한 게임 남았어요.
어, 아직 남은 사람 있잖아. 아, 응원 열심히 해라. 예탈! 눈 안 맞추지? 야, 어떻게 진명이 죽이러 갈까? 이 새끼 진명이 어딨어? 이 새끼. 어, 결승. 오케이, 오케이. 수고.
힘들어.
어떻게 되신 거예요, 형님?
아, 그래.
오늘 왜 그래, 진짜. 형님, 오늘 왜 그래, 진짜. 아니, 아닌 건 아니라고 얘기를 해줘야죠. 잘했다고만 하면 안 되지.
너무 힘들어.
형님, 수고는 했는데, 어떻게 좀, 내년 봄을 위해서 잘하시죠, 이제. 예.
아유.
아, 뒤에 아주 흐뭇한 얼굴 두 분 계시네. 아, 축하드립니다.
우리도 일 승 했어.
청백전에서
예. 아직 근데 결론 안 난 거 아니에요? 몇 개 더 남았잖아. 네 게임 하잖아, 총.
지금 현재 스카 우리가 사 등이에요.
네 게임 하는데, 네 게임.
삼 등. 맞죠? 몇 개는?
두 게임 남았어요?
근데 우리는 여기를 한 점 차로 졌으니까. 아유, 한 번 더 붙는 거예요? 아니, 아니요. 끝났어.
음. 아직 있어, 아직 있어.